네, 안녕하세요. 닌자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이렇게 창작으로 만든 배를, 레고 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네. 옆쪽, 뒤쪽, 위쪽, 위쪽이 있는데, 이제 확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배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생겼고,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이제 이쪽은 이제 배를 거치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이쪽은 이제 그 뭐지? 아, 맞다. 이쪽은 이제 그 적들의 배, 이 배 가까이 있는지 없는지 감지해주는 기기고, 이거는 이거 세 개는 이제 대포고요. 이제 이쪽은 이제 조종석이고, 이제 이게 핸들입니다. 이제 어디가 앞이냐면 이쪽이 앞입니다. 뒤쪽은 이쪽이고요. 그다음 이제 일 층이 있고 이 층이 있는데, 이, 여기 이게 계단이 초록 색깔과 하얀 색깔 블록이 있는데, 그걸 딛고 이게 계단입니다. 이게 이쪽이 일 층이고 이쪽이 이 층이에요. 조종석이 이 층이고 이쪽이 이 층이에요. 이쪽을 이제 대포, 대포 조종할 수 있는 여기 조종이 있어요. 여기 잘 보시면 이렇게 대포 조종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 층, 이 층으로 이렇게 구별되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적들이 오는 거를 감지하면 이제, 이제 조종해서 대포를 이제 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적들과 싸우는 배예요. 근데 그렇게 좀 단단해 보이지는 않고 뭐 그냥 그래 보이는데, 네, 뭐 그래도 제가 그래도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튼튼하게 만들긴 만들었는데 이쪽에 조금 막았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았는데 지금 못 막아서 이쪽으로 그 대포 상대방의 공격하면 이쪽으로 좀 맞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조금 지하실 같은 것도 만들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았는데 지금 이거밖에 못 만들어서 그렇게 안전하지, 안전하지 못하는데 싸우기에는 좋습니다. 여기 감지기도 있고 대포도 세 개가 있고 조종석도 이 층에 있-, 아, 조종석이 아니라 이제 감지기와 대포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서 싸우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좋을, 좋은 것 같은지 안 좋은 것 같은지 댓글로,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고 쳐서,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구독, 좋아요 필수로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저의 창작 레고배 리뷰였습니다.